또 다른 신의 한 수로 대박난 곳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간 곳. 자, 이곳은 전통주 제조가 한창인 주조장인데요. 과연 여기엔 어떤 신의 한 수가 숨겨져 있는 걸까요? 자, 곱게 내려지는 이 막걸리가 신의 한 수가 아닐까 하는 순간, 자, 막걸리를 내리고 남은 찌꺼기인 술지게미를 하나라도 놓칠까 조심조심 모으는 순간을 포착했습니다. 이 술지게미는 원래 버리는 거 아닌가요?
찌꺼기는 맞는데요. 어, 여기에 소금을 섞어서 소금으로 사용하면 너무 맛있는 소금이 되거든요.
그래요?
아하, 이 술지게미는 보통 버려지는데요. 사실 영양덩어리라고 불릴 만큼 술지게미에는 아미노산과 단백질 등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합니다. 영양이 풍부한 술지게미를 그냥 버리기 아쉬웠다는 명인. 우연히 술지게미로 고기를 재워 먹었더니 육질이 부드러워지고 감칠맛이 더해진 것을 알게 됐다고요. 자, 하지만 금방 상하는 게 아쉬워 보완할 수 있는 법이 없을까 하며 이 연구를 한 끝에 탄생한 것이 바로 이 술지게미 소금입니다. 혹시 이 단맛, 짠맛 모두 잘 어우러져서 고기를 먹을 때나 또 김치를 담가 먹을 때 요리에 활용을 하면 음식의 감칠맛을 그렇게 높여준대요. 자, 술지게미의 재발견, 신의 한 수죠.
지게미 속에 있는 영양소와 또 소금에 있는 미네랄이 좀 더 상승 효과를 내게 해줘서 어, 음식을 맛있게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지게미를 이용한 소금이 저의 신의 한 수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리고 여기 신의 한 수로 대박이 난 제품이 한 자리에 모두 모였습니다. 바로 청량리역인데요. 신의 한 수로 효자 노릇 톡톡히 하는 전국 팔도 제품들이 한데 모인 이곳. 농림축산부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철도공사와 협력해 마련한 농식품 전용 판매장입니다.
싸고 저렴하고 믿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자, 백 퍼센트 우리 농산물로 만든 중소식품 기업의 제품들로 꽉 채워져 있는데요. 믿고 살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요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고요. 그리고 이천십팔 올림픽이 개최되는 평창까지 한 번에 갈 수 있는 경강선이 개통됨에 따라서 더 많은 분들이 찾겠죠.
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그 농공산 기업들이 보다 소비자들하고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소비자들도 좋은 제품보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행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제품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가장 좋고요.
싸고 좋은 거 우리가 먹으니까 우리가 좋고 파는 사람도 좋고 다 좋지 뭐.
네, 아이디어로 맛과 건강 모두 잡은 우리 농식품, 모두가 신의 한 수 아닐까요?